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3장입니다. 예, 호세아서 3장 1절부터 우리 5절까지 읽겠습니다. 예, 호세아 3장 1절부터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호세아서는 주님께서 선지자 호세아를 통하여 이스라엘에 대한 말씀만 맡긴 것이 아니라 호세아의 삶 속에 호세아의 삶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은 3장에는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말하셨어요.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놀랍게요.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다른 신을 섬기는 이스라엘, 건포도 과자를 즐기는 그들을 여호와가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호세아야, 너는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 예, 그의 아내 고멜이죠. 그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호세아에게는 아픔이죠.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왜 이런 아픔을 명령하셨을까요? 호세아에게는 사랑 자체가 아픔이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호세아서에 4번 나와요. 말씀하시는 것이. 그래서 순종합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말합니다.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예. 호세아가 그 음녀가 된 그 여자 고멜을 그를 삽니다. 다시 돈을 주고 사고 그녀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네, 호세아가 말하는 거죠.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이것은 마치요 탕자의 비유와 같아요. 허랑방탕한 삶을 살아서 모든 걸 잃어버렸던 그 탕자, 아버지를 버리고 세상으로 나갔던 그 탕자가 모든 걸 잃어버린 다음에서야 깨닫게 돼요. 그가 모든 걸 잃어버린 다음에서야 아버지의 사랑이 깨달아집니다. 아버지 집에 품꾼이 나았겠다라고 깨닫게 됩니다. 왜 모든 걸 잃어버린 다음에서야 아버지의 사랑을 알게 된 탕자처럼 그때 정신을 차리고 돌아가게 되잖아요. 놀랍게 이스라엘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이스라엘의 이 역사 속에서 말씀하셨죠. 모든 걸 잃어버린 다음에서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5절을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네, 이 고통받는 호세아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해요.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고멜처럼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멜은 계속 세상으로 나아가는데 세상으로 나아가서 음녀가 된 그 사람을 다시 돈을 주고 사야 되는 고통. 왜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이런 고통을 주셔야 했었을까요? 욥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욥에게 왜 고통을 주셨죠? 예, 모든 것을 빼앗기고 그의 아내, 욥의 아내는 차라리 저주라고 죽으라는 거예요. 그 받아들이지 못하는 고통으로 인하여 욥의 아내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차라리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욥은 이런 괴로움 속에서, 고통 속에서도 욥은 주를 예배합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다만 주를 경배할지라. 하나님이 욥에게는 왜 이런 고통을 주셨을까요? 신기한 게요, 욥의 이름이 욥이란 뜻이요, 고통이에요. 이름 자체가 뜻이 고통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욥에게 그러한 이름을 허락하셨을까요? 그런데 이 호세아에게도 주님이 고통을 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 호세아서 1장을 보겠습니다. 호세아서 1장 2절입니다. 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뭐냐면 왜 이런 일을 주셨죠? 하나님께서 선지자 호세아에게 고통스러운 삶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호세아는 그것을 순종해서 그러한 여자를 맞이했죠. 그가 고멜입니다. 왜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이런 고통을 집어넣으셨죠? 그리고 이 고멜은 계속 세상으로 나아가서 고멜의 삶은 계속해서 자녀를 낳는데도 그래요. 그것이 오늘 본문 이 호세아서 3장 1절이에요. 3장 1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이 고멜과 결혼하게 했던 하나님께서 이 고멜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고멜을 뭐라고 부르냐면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사랑은 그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호세아를 위하여 그를 사게 됩니다. 그러면서 말을 해요. 그 고멜에게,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이게 누구 마음입니까? 호세아가 고멜에게 말하고 싶은 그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주님을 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모든 걸 다 버리고 모든 걸 잃어버릴 때까지 탕자와 똑같아요. 모든 걸 잃어버린 다음에서야 주님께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것이 5절입니다. 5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지금은 그렇지 않죠. 고멜도 안 그런 것처럼 불가능한 일이죠. 계속 세상으로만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그런데 주님이 호세아를 통하여 말씀을 맡긴 거예요. 뭐냐면 그들이 다른 신을 섬길지라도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이게 뭐냐면 이게서 건포도 과자가 아니에요. 이것이 포도주병이에요. 그냥 술에 취한 사람들, 깨면은 술을 또 찾는 사람들, 그들을 가리켜요. 그들이 포도주병을 즐길지라도 계속 세상으로 나아갈지라도 놀랍게요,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이것이 하나님의 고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고통을 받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고통을 주님이 호세아에게 나누시는 거예요. 주님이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를 선택해서 그를 맞이하라는 거예요. 그 여자를 맞이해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란한 자식들을 낳게 돼요. 음란한 아내를 만나고 음란한 자식을 낳게 됐다는 거예요. 이 고통 속에 집어넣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속에서도 주님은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호세아에게 집어넣으신 주님의 마음이에요. 주님은 이렇게 사랑한다는 거예요. 어디냐면 어제 본 말씀이에요. 호세아서 2장 19절 20절인데요. 예, 어제 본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너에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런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한다는 거예요. 이 누구의 이야기예요? 네. 호세아에게 고멜과 결혼하라고 말한 하나님. 그 호세아에게는 고통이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주님이 호세아에게만 알게 했어요. 이 사랑은 고통 가운데서만 알게 하신 거예요. 이것은 마치 욥처럼요. 욥이 겪게 돼야만 하는 고통. 이 고통 속에만 욥은 누구를 알게 되죠? My Redeemer, 나의 구속자라고 계시받게 됩니다. 그래서 욥은 이 고통 속에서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친구들은 오해하고 홀로 자기밖에 없죠. 와이프는 신앙을 오해하고 차라리 저주하고 스스로 죽으라고 말하고 아무도 없죠. 욥에게. 욥에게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때 욥에게 장차 이 몸 바깥에서 나의 구속자, my Redeemer, 나의 구속자가 이 땅에 서게 될 거라는 거예요. 주님은 이 놀라운 구속자의 계시를 욥에게 하신 것처럼 이 호세아에게 이 고통, 이 가정이 행복을 위한 건 줄 알았더니 그에게는 고통인 거예요. 하나님이 호세아의 이 결혼 관계 속에 고통을 집어넣으셨어요. 그래서 그에게 계시된 것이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호세아에게 계시된 것이죠.
주님께서 호세아에게 내가 너에게 장가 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이렇게 주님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랑은요, 하나님이 없는 이방인들을 향한 사랑으로 또 계시돼요. 이것이 23절입니다. 호세아서 2장 우리 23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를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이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이 구절을 마지막 내일을 위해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이 말씀을 인용해요. 지금 읽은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 25절입니다. 사도 바울은 호세아서에서 이 말씀을 깨닫게 돼요. 로마서 9장 25절, 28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무엇입니까? 우리는 죄인들이에요. 우리는 죽어 마땅한 죄인들이에요. 그런데 죽어 마땅한 우리들을 놀랍게요, 호세아가 이렇게 말해요. 내가 여호와죠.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게 될 거라는 거예요. 놀랍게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나님께서 말할 거라는 거예요. 이 호세아서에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이 없고 하나님을 찾지도 아니하는 이방인들에게 놀랍게 이 호세아서의 말씀을 통하여 이 로마서 9장에서요, 로마 교인들한테, 로마에 있는 이방인이었던 사람들에게 이 호세아서에 있는 주의 말씀이 계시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이 사랑이 우리 속에 깨달아지고 흘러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호세아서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 이 죄인된 우리들과 정의와 공의로 긍휼과 인애로 장가들기를 원하시는 그 놀라우신 주님, 호세아가 고멜과 결혼했을 때 그 고통 속에 주의 사랑을, 여호와의 사랑을 알게 하신 주여, 호세아가 깨닫게 되었던 그 주의 사랑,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길로 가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공의로 그들을 버릴지라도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의 사랑을 계시하신 주를 찬양합니다. 주님, 이 새벽에 이 호세아를 통하여 주님의 사랑이 저희 속에 비춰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저희들에게 계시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